영통구 이의동 일대에 이천이십 년까지 들어설 예정인 수원 컨벤션센터 복합단지. 이천십구 년에는 전시시설, 회의실 등을 포함한 컨벤션센터가 완공되고 이천이십 년에는 호텔, 백화점 등 시민 편의시설도 세워지는데요. 수원시는 십일일 수원 컨벤션센터 복합단지 개발 사업자와 업무 약정을 맺고 컨벤션센터 구축에 본격적인 시동을 걸었습니다. 이날 약정식에는 도태호 수원시 제이 부시장과 개발사 관계자 등 삼십여 명이 참석했는데요. 참석자들은 컨벤션센터와 부대시설 간 연계성을 높여 편리하고 효율적인 공간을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특히 사업자 간 유기적인 협의를 통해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했고, 사업 과정에 수원 내 업체를 참여시켜 지역경제 활성화에 보탬이 되도록 했습니다.
컨벤션센터하고 지원시설 용지가 서로 연계성을 높이고 또 공공성, 지속가능성 등에 중점을 두고 우리 수원 지역, 수원 남부권 지역의 일자리 창출 또 지역경제 활성화에 적극 기여하고 이.
수원시는 컨벤션센터 복합단지 건립을 통해 수원시가 박람회, 관광 등을 포함하는 MICE 산업의 대표 도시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는데요. 새롭게 들어서는 수원 컨벤션센터 복합단지가 수원의 미래 성장 동력이 될 것을 기대합니다. 수원itv 윤진열입니다.